자, 이번 영상에서는 신규 컨텐츠 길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등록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등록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요, 후원등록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등록 하시면은 현재 실시간으로 쿠폰 보내드리고 있고요. 또 추가적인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알아서 쿠폰 번호 보내드리니까 후원등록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신규 컨텐츠 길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 전에 어, 제가 이번에 새롭게 길드를 만들었습니다. 어, 사실 그냥 길드원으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어, 이렇게 길드를 만들었어요. 길드 이름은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 청바지라는 길드를 만들었고요. 지금 길드원분들을 모집하고 있어요. 저희 길드 같은 경우는 이제 길드 스펙 제한이 있는데 원래는 어, 전투력 오십만 이상을 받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져가지고 배틀 클래스 삼십 이상으로 어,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물론 어, 저도 보시면은 배틀 클래스 삼십 레벨을 간신히 맞췄어요. 그래서 어, 혹시나 저희 길드 가입하시고 싶은 분들 중에 배틀 클래스 레벨 삼십 이상 찍으셨다면 영상 더보기랑 고정 댓글에 있는 오픈톡 링크로 카톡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 어, 길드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컨텐츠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로 길드 출석. 어, 길드 출석을 통해서 길드 주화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뭐 다른 재화 같은 경우는 별로이지만 길드 주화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길드 출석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 모았던 길드 재화를 얻으시면은 어, 다양한 상품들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무기 커스텀 모집 티켓, 이번에 어, 새롭게 커스텀 뽑기가 나왔죠. 지금 여기 오른쪽에 커스텀 뽑기 이런 식으로 무기만 골라서 뽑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헌터 픽업 뽑기는 있는데 무기 같은 경우가 픽업 뽑기가 없죠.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픽업 뽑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길드 주화로 요거를 구매하는 것보다 이 악마기사의 창조각 요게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은 이제 주로 요도메어를 많이 끼시는데 요도메어가 요거랑 똑같이 암속성이에요. 그러니까 이번에 뽑기로 뽑을 수 있는 무기가 어, 똑같은 암속성이죠. 그래서 명속성인 이 악마기사의 창조각 요거를 더 구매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이제 조각으로 지급해줘서 몇 번을 구매해야 이 무기 완성품을 만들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요거를 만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제 좀 있으면은 광해공방 상층부가 나오잖아요. 근데 고건인가 명속성으로 나오는 거 봐서 아마 광해공방 상층부는 명속성 약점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무기도 명속성 만들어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저는 존버한 다음에 어 차라리 요거를 구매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뭐 이제 다른 거 같은 경우는 마력 용해제랑 초대장 그리고 심연의 정수 구매할 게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어, 그 중에서도 마력 용해제 중요하죠. 그래서 이 창조각이랑 마력 용해제 요거를 주로 구매하지 않을까 싶어요. 버프도 보시면은 버프 효과가 나쁘지 않더라고요. 더군다나 칠 일이라는 시간을 주기 때문에 요것도 구매하시면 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미니게임. 근데 미니게임을 하더라도 뭐 보상을 안 주더라고요. 저번에 여름 바카스 이벤트랑 똑같은 미니게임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요것도 이제 보상을 줄지는 모르겠지만 할 거 없을 때 어, 미니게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길드 미션. 어, 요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일, 이 미션으로 길드 주화를 많이 지급해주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전부 다 클리어하면은 어, 요렇게 육십 개를 얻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주간 미션도 클리어하면은 어, 길드 재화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길드 주화를 많이 얻으려면은 이제 길드 미션 매일 클리어를 해야 되고요. 또 정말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길드 보스가 있죠. 요것도 이런 식으로 보상이 있습니다. 개인 보상이 있고 이제 협력 보상이 있는데, 협력 보상은 확실히 길드원이 많을수록 어, 보상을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길드원이 많은 길드 들어가는 게 좋겠죠. 여기는 뭐 무조건 센 헌터 위주로 어, 데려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스킬을 추천드리자면은 일단 갑옷 부수기 풍, 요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은 받는 피해량 십 퍼센트 증가하기 때문에 헌터들이 더 많은 데미지를 넣을 수가 있죠. 그리고 또 다른 스킬을 추천드리자면은 또 반각이 있는 난도, 요런 스킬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성진우도 중요하긴 하지만 헌터들이 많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반각을 많이 하면 할수록 헌터들이 많이 들어가니까 요런 식으로 장착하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가장 강한 헌터 위주로 이렇게 넣었고요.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반각 중요하고, 아이씨, 반각 안됐다. 좀 타이밍이 좀 어렵더라고요. 아, 왜냐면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서 아, 타이밍이 좀 생각보다 어려운 것 같습니다. 피해주고, 자, 반각 해주고, 어, 풍으로 데미지 더 넣어주고, 자, 또 반각. 그래서 반각을 좀 위주로 많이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헌터 죽으려고 하네. 어, 생각보다 셉니다. 엄청나게. 피해주고, 반각 넣어주고, 어, 데미지, 아, 스킬 넣어줄 거 다 넣어주고, 어쨌든 반각 넣어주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아, 반각 해주고 무적인가? 자, 그리고 필살기.
시시한 상대로군. 사라져라!
자, 아직 패턴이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뭐 막 때리고 있다고 <laughs> 보시면 됩니다. 피해주고, 자, 반각 먼저.
부서져라!
아씨, 뭐야, 왜 방, 뭐 절대 회피 안 돼. 자, 브레이크, 브레이크! 오오! 자, 브레이크! 브레이크가 돼야 되는데, 우와, 다행이다. 이거 브레이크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자, 한 번 더 죽나? 자, 시간 얼마 안 남았죠? 자, 만개 사용해주고 궁 쓰겠습니다. 아, 반각해야 되는데 그냥 쓰자. 아,
시시한 상대로군. 사라져라!
자, 장판을 잘 봤다가, 아, 반각해주고요.
소용없다. 이면 부서져라.
데미지 얼마나 넣으려나? 아, 제대로 못했습니다. 자, 또 반각. 반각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와, 개 아픈데? 자, 이렇게 클리어를 했는데, 어, 기록은 사실 그렇게 많이 넣지 못했습니다. 아, 그리고 몇 번 죽였는지 이렇게 나오는 것 같네. 경로 횟수랑 헌터들이 딜을 얼마나 넣었는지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점수 등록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파멸의 권자 같은 경우는 똑같은 헌터를 못 데려갔는데, 어, 또 똑같은 헌터를 넣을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요렇게, 어, 다시 한번 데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어, 이억 칠천 정도 넣었어요. 자, 보시면은, 어, 이런 식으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진 악마기사의 창조각. 오, 요거를 이렇게도 주는구나. 꼭 구매하는 게 아니라 요런 식으로 지급해주고요. 또 보시면은 무기 커스텀 모집 티켓 두 장, 그리고 길드 주화도 지급해줬고, 어, 생각보다 많은 보상 지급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작에 보시면은 악마기사 창을 이제 제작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길드 컨텐츠 꾸준히 해줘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런 식으로 어, 프로필을 누른 다음에 배틀 클래스나 뭐 대충 전투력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길드원 전투력도 볼 수가 있고요. 어, 이런 것도 볼 수가 있네요. 뭐 대충 몇 번을 깼는지 몇 층까지 갔는지 아, 이런 것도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오, 생각보다 많은 걸 볼 수가 있네요. 그래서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개인 보상에서 여기 몇 회 몇 회 이런 식으로 써있잖아요. 저는 이게 클리어 횟수인 줄 알았는데 경로 횟수예요. 그러니까 아까 보스피를 전부 다 빼면은 이제 한 번 경로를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판마다 네 번 경로를 했죠. 그래서 이렇게 경로 횟수 여덟 번 해가지고 이렇게 보상을 받아갔고요. 또 여기 보시면 길드 토벌 상자가 있어요. 요거를 깠을 때 아, 이런 식으로 아이템들이 나오나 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마정석도 얻을 수가 있고 뽑기권도 얻을 수가 있고 조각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길드 토벌 상자 굉장히 좋죠. 여기서 가장 좋은 거는 이 조각이랑 뽑기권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더 높은 보상 보시면은 어, 이런 식으로 얻을 수가 있고요. 잠깐, 황금 상자는 뭐 주지? 아, 황금 상자는 훨씬 많이 줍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길드 컨텐츠에 대해서 더 알아보았는데요. 이제 딱 봐도 길드 컨텐츠가 굉장히 중요해 보이죠. 길드 보스랑 뭐 길드 교환소를 통해서 헌터 무기도 얻을 수 있고 spec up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길드 컨텐츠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저희 청바지 길드에서는 어, 높은 스펙일수록 굉장히 환영을 하고요. 어쨌든 현재 권장 전투력 배틀클래스 삼십 단계 이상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영상이 올라가고 얼마 시간이 안 돼서 길드원이 꽉 찰 수도 있어요. 이 길드가 레벨업을 하면 할수록 길드원 수를 늘릴 수 있는지 요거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추후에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어, 길드 문의가 또 엄청나게 많아지면은 이 가입 제한 전투력이 또 육십만, 육십오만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은 어 이제 길드 컨텐츠를 위해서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쨌든 현재는 어, 배틀클래스 삼십 이상 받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더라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으로 하시면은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니까 후원으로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생 무과금 육성 중인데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